안녕하세요. 해피제임입니다. 오늘은 저희 동네에 새로 진, 짓는 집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 모델하우스에 구경 한번 모델 가봤습니다. 하우스 보러 갑니다. 자, 첫 번째 집에 들어왔는데요. 이 집은 어, 방이 두 개, 그리고 배아뜨룸이 아마 욕실이 세개 정도였던 것 같아요. 기억이 잘안 나지만 어, 쭉 들어오니까 이렇게 어, 사무실이 있고, 들어오자마자 방이 하나 있네요. 방 옆에 바로 욕실이 하나 붙어 있었어요. 자, 미국 욕실은 이렇게 건식입니다. 방에 한번 들어가보죠. 이런 모델 하우스는 나중에 개발이 다 끝나고 모든 집이 다 팔리면 자기가 원하면 이렇게 가구를 그대로 파는 경우도 있어요. 집 사는 사람이 원하면요. 인테리어가 다돼 있으니까 좀 편하게 하겠죠. 여기가 집 입구입니다. 자 거실과 부엌을 한번 볼까요? 와 부엌 마음에 드는데요. 목이 그렇게 넓진 않지만, 이렇게 브렉퍼스트 먹는 곳과 탁 터져 있으니까, 뭔가 더 시원한 느낌이 납니다. 쭉 보면 여기는 이제 리빙룸이 되겠습니다. 창문도 시원하게 크게 냈네요. 무엇이든지 새것이면다 좋지요? This is what I want. Right here. Oh, okay. 추가로 들어오는 옵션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곳이 마음에 들어요. 이 집은 방들이 다 1층에 위치해 있네요. 이런 벽들의 인테리어도 다 추가로 요금이 추가되는 것입니다. 여기에 이 방은 욕실이 붙어 있어서 좋아요. 아마 여기가 마스터 배드룸인가 봅니다. 여긴 옷장이고요 어때요? 이집 마음에 드시나요? 여기는 세탁실입니다. 세탁실도 큼지하니 좋네요. 이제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봅시다. 아, 여기는 가족들이 모여서 이렇게 레크레이션 할수 있는 방인 것 같아요. TV도 보고, 게임도 하고, 어, 아이들이 있으면 이곳에서 놀기도 하고, 숙제도 하고, 그런 곳인가 봅니다. 여기는 뭐 하는 곳인지 모르겠네요. 방은 아니고, 스토리지 이름인 것 같습니다. 다시 1층으로 내려와서 한번 쭉더 둘러봅니다. 한 하우스로 가볼게요. 이 모델 하우스는 방 4개, 욕실이 3개 정도 있는 것 같아요. 들어가 봅시다. 이곳은? 베이스먼트 지하실도 있나봅니다 여기도 들어오자마자 게스트 배트룸이 하나 있네요 okay. 자 여기는 리빙룸입니다 개인적으로 이 모델 하우스가 더 저는 마음에 들어요 와우 여기는 부엌이 엄청 큰데요. 여기는 breakfast area라고 아침을 먹는 곳입니다. 이거는 옵션인 것 같아요. 부엌에서 바라본 거실입니다. 여긴 부엌 옆에 붙은 공무방 인것 같아요 이곳은 머드룸이라고 차고에서 들어오면 신발 벗고 자켓 같은 것을 걸어 놓는 곳입니다 미네소타는 이곳이 꼭 필요하죠 눈이 많이 오니까요. 자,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2층에서 내려다 보는 현관문입니다. 이 모델 하우스는 방들이 다 2층에 있는 것 같아요. 요즘은 방마다 화장실이 다 붙어서 나오는 것 같아요. 편리하네요. 방마다 화장실이 하나씩 있으니까요. <목소리> 여긴 방 넘버2? 여긴 바로 옆방과 화장실을 같이 공용으로 사용하게 되어있네요 이 방은 세번째 방입니다 조금 사이즈가 작긴 하죠? 이 모델 하우스는 방들이 다 2층에 있으니 세탁실도 2층에 있네요. 편하겠어요. 자, 이제 마스터 베드룸으로 들어가 봅시다. 꽃장이 각각 하나씩 양쪽으로 있습니다. 내가 마음에 들었던 곳을 사진으로 한번 남겨봅니다.